김장하기 이 차 열다섯 폴기입니다. 한 폴기가 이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나가는 거라 엄청도 맛있고 한번 반으로 뚝 자르면 고소하고 노란 속이 보인답니다. 어, 통 요렇게 앉은 걸로 하면 훨씬 더 맛있어요. 지금 이게 몇 폴기냐 하면은 열다섯 폴기 이 차 배추김치 김장하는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저 소금에 절이면서 영상 찍고 열 시간 절이면은 예쁘게 잘 절여집니다. 이제 생새우도 넣고 소, 김치소 버무릴 겁니다. 김장김치 이 차 열다섯 폴기.